이번에는 한 주간 화제가 되고 있는 이슈에 대해서 얘기해보는 위클리 이슈. 첫 번째 주제는 긱이코노미. 네.
네, 요즘 플랫폼 노동 관련해서 뭐 찬반이 뜨겁죠.
네. 네.
공유경제라는 게 소유하는 건데 내가 집이나 차를 소유하는 게 아니라 쉐어하는 거잖아요.
그쵸.
예를 들면 집으로 치면 에어비엔비 쉐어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리고 차로 치면 우버나 뭐 그랩이나 이런 거를 쉐어하는 건데, 이런 게 공유경제인데, 그리고 거기에서 일하는 노동자, 플랫폼 노동자라고도 부르는데, 저는 이런 공유경제에 대해서 저는 부정적인 측면이 조금 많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어떤 부정적인 측면이 있을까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 배달의 민족 라이더가 대표적인 예시고 가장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네네.
배달의 민족 라이더가 프리랜서라던가 시간제 근로자 등의 그런 계약직 형태 고용이 늘어나기 때문에 노동자의 임금은 줄어들고 노동 환경이 나빠지고, 그리고 판매하는 사람은 식당이고 구매하는 사람은 소비자지만 그 중간에 배달의 민족 라이더가 끼잖아요.
음, 네.
그 라이더는 그 품질에 대해서 신경을 쓰지 않잖아요.
신경 안,
책임을 지지 않잖아요. 거기에서 발생하는 문제들이 많지 않나 라는 생각입니다.
음. 아무래도 음식이 조리가 잘못됐으면은 식당 책임인데 라이더가 욕먹을 수도 있고, 아니면 또 라이더가 잘못한 건데 식당이 욕먹을 수도 있고, 그 책임의 주체가 혼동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네요.
네. 네네. 네. 네, 맞습니다.
어, 그런 측면도 있긴 한데, 뭐 엔잡 시대잖아요.
네.
네, 흔히 말하는 이제 노는 집 같은 게 있으면은 에어비앤비를 돌릴 수도 있는, 있는 거고.
네. 아, 그쵸. 네네.
네네. 그리고 또 이제 제가 라이딩을 좋아한다 그러면 뭐 라이더를 할 수도 있고. 근데 지금이야 이게 gig economy 자체가 형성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어떤 문화든지 어떤 비즈니스라든지 어떤 산업이라든지 형성되는 과정에는 항상 문제가 발생하는데, 기회가 생겼잖아요. 일단 많은 기회가 생겼잖아요. 뭐 저희 코로나 때 라이더분들 막 많이 버는 분들 한 달에 천만 원 벌고 막 그랬잖아요. 뭐 그 천만 원은 뭐 극적인 예시긴 하지만 또 운동 겸 걸어서 다니는 분들도 계시고, 짜투리 시간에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이윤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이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아, 네.
네.
맞, 맞아요. 사실 부정적이다라는 측면보다는 긍정적인 건 맞는데 그 안에서 우리가 좀 신경 써야 할 부정적인 측면이 좀 존재한다라는 거고, 사실 이거는 저는 체제는 잡히지 않았는데 갑자기 긱 이코노미가 나타난 거 아닌가. 예를 드는 건데 킹라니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인식에 비해 너무 고급 문화가 온 거다.
킹, 네. 네네네.
어,
그쵸. 인식이라기보다 좀 정책적인 제도가 받쳐지지가 않는데.
음.
예를 들면, 킹라니라는 게 새로운 이동수단이라고 떴고, 전국적으로 보급이 되었지만, 사실 킥보드를 헬멧을 써야 되고, 어느 도로를 달려야 되는 게 정해지지 않은 채 그게 나오니까 교통사고가 일어나고, 이것처럼 공유경제라는 것도 지금 우버나 에어비엔비 같이 공유경제의 문제점도 당연히 좋은 거 많죠.
그쵸, 그쵸.
근데 갑자기 플랫폼이 들어서면서 어, 라이더분들이 만약에 교통사고가 나면은 건강보험, 산재보험 챙기지도 못하는데 이거는 사회적으로 뒷받침되지 않는 상태에서 이런 시스템이 들어온 거 아닌가.
어.
그럼 정책적으로 지원을 먼저 해줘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음.
공유경제에 포함되는 에어비엔비, 우버 아니면 라이더분들 세금 내요?
네네. <clears throat> 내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래요? 아, 내겠죠, 사실. 그 정도는. 국가에서 가만히 있질 않겠죠, 사실은.
국가가 가만히 있죠.
그쵸. 당연히 세금 내야겠지.
그러면 세금도 내고 플랫폼 사용하는 비용도 내고, 결국에는 지금 말 많잖아요.
네.
배달의 민족 때문에 경쟁이 너무 심각해졌다. 또 배달의 민족 안 쓰는 운동도 여기저기 일어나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지금 말이 많죠.
요즘은 이제 라이더 비용이 너무 올라가지고, 아, 그거 들으셨어요?
네.
이거는 팩트 체크를 아직 안 했어요.
네네네.
제 지인이 배달 플랫폼의 인사팀에 있어요.
네네네.
그러면서 그 친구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천이십사 년부터 라이더 비용이, 배달 비용이 오른다. 어, 근데 오를 수밖에 없는 게 구조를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 내년부터 라이더들한테 건강보험을 적용을 한대요. 그러면은 결국에 라이더 입장에서는 내가 가져갈 수 있는 순이익이 뺏긴 거잖아요.
음. 그쵸.
나는 예를 들어 삼천 원을 가져가야 되는데 지금까지 삼천 원을 가져갔는데 똑같은 일을 했을 때 내년부터 보험료가 나가니까 이천 원밖에 못 나가는 거예요. 그럼 천 원을 메꾸기 위해서 천 원어치, 천 원의 비용을 더 올리는 거예요.
아,
근데 보험료 계산하면 한 천이삼백 원 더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거에 대한 부담은 소비자한테 오는 거고.
그쵸.
근데 맞아요.
결국에는 다 같이 오르는 거예요.
그럼 물가가 다 같이 오르는 거예요.
또 출혈 경쟁이 더 심해지고.
네. 그래서 내년부터 더 오를 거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칠레에 가면은 되게 신기한 장면을 볼 수가 있어요.
네.
라이더들의 세상이에요, 칠레는 진짜. 거기는 우버이츠, 우버이츠나 아니면 라피 그거 두 개 쓰거든요.
네.
라피랑 우버이츠 두 개 쓰는데 진짜로 아예 그냥 옷도 우버를 입고 그냥 우버 매니아, 라피 매니아.
아, 아, 네네.
그 사람들은 진짜로 휴대폰도 여기 막 무슨 장비처럼 달고 다니고 마트에서 장을 많이 많이 보러 와줘요.
네네네.
술도 사고 막 그래요.
네네.
장을 다 봐주는 거예요.
아, 심부름꾼이구나. 네.
네, 완전 심부름꾼인데, 아, 심부름꾼에까지 있, 있, 이상하다. 대리 구매인.
아, 대리구매.
<laughs> 네, 칠레에 있을 때 많이 썼거든요.
네.
팁을 정할 수 있어요.
정할 수가 있다고요?
네, 체크를 할 수 있어요. 그, 네, 본인이 제가.
본인이? 네네네.
불문율은 있죠. 예를 들면은 일 달러, 오 달러, 팔 달러 이렇게 했는데, 예를 들면은 막 삼 달러 줄래?
네. 네. 네.
일 달러 너무 작은 것 같고.
네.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안 줄 수도 있어요. 근데 안 주면 라이더들이 대놓고 표정이 안 좋아요.
아, 네네.
근데 그런 걸 하면은 그렇게 그런 접근으로 가면 좋긴 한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 나라 배달비 너무 비싸요.
너무 비싸요.
이거 솔직히 말이 안 돼요, 이거는.
맞아요.
뭐 하여튼 네, gig economy는 지금 형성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글쎄요.
네.
좀 더 말을 해보자면은 제가 보기에는 일을 하고 싶은데 마땅히 할 일이 없는 분들한테는 최고의 직업이지 않을까. 네.
아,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노동인구가 많을수록 나라 경쟁력이 좋아지거든요.
네.
내가 보기에는 형성되는 과정에서 조금 문제가 있을지언정 굉장히 긍정적이고 미래지향적이지 않았나 싶어요.
음, 저는 추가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지금 생각이 났는데요.
네네.
결국에 공유경제를 하는 이유가 수요자나 공급자나 결국에는 이익을 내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쵸.
이익을 내기 위함이거나 아니면 나의 지출되는 소비를 줄이기 위함이거나 어쨌든 경제적인 부분이 있는데, 결국에는 하나를 소유하는 게 아니라 공유하다 보면 공유하는 사람들끼리 신뢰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쵸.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에어비엔비 같은 경우에도 호스트의 그런 개인정보라던가 인적사항이라던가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그 사람의 평판이라던가 다 조회할 수 있고, 우버도 마찬가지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쵸.
라이더는 못 하잖아요. 플랫폼 라이더.
그 라이더는 못하죠.
네, 그런 식으로 좀 플랫폼 내에서 좀 기능적으로 신뢰를 측정할 수 있는, 판단할 수 있는 게 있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쵸, 그쵸, 그쵸. 그런
그래서 그 논리로 좀 추론을 하는 건데, 지금 대한민국 사회가 사실 좀 흉흉하잖아요, 지금 현재.
빡세죠. 네.
그리고 좀 사람들을 잘 안 믿고 그냥 내 거 쓰고 싶고 그러면은 공유경제 시장들은 좀 축소돼 있지 않을까? 근데 반대로 좀 우리 옆집 사람들은 우리 나누는 거 좋아하고 좀 경제가 조금 우리 그 국가들의 시민의식 수준도 높고 범죄율도 낮고 뭐 이런 국가에서는 공유경제 산업이 좀 잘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음, 음. 전업 라이더분들도 있고 뭐 다양하지만 어떤 직업이든지 책임의식이 있어야 되는데 라이더분들은 크게 애사심도 없고 그냥 돈 벌기 위한 수단일 뿐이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책임감은 빈번히 결여되고, 예를 들면 뭐 그 사건 되게 많았잖아요. 피자 시켰는데 한 조각 먹고.
한 조각 먹고 그런 거 어떠세요? 대표님 말씀 듣다 생각난 거예요.
네.
에어비앤비처럼 배달 플랫폼도, 우리나라 배달 플랫폼도 내가 배달 받은 거에 대한 라이더에 대한 평가를 하고 그 평판을 다른 주문한 사람들도 이제 볼 수 있게, 사장님도 볼 수 있게.
네. 음. 솔직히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막 예를 들면 그랩이나 우버 같은 건 그렇게 하고 있잖아.
네. 네네네.
카카오 택시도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왜 유독 배달의 민족은, 뭐 쿠팡이츠나 배달의 민족은 안 하는 걸까요? 배달 라이더님은 만족하셨나요?는 있어요.
아, 있어요?
근데 네, 진짜 왔어요?
저 안 써봐서 잘, 잘 안 써요.
와, 진, 진짜 문진이다. 그러니까 라이더님 그 평가하는 것도 있는데 그 평가를 저희가 볼 수는 없어요.
<laughs> 네. 음, 본사만 보는 거예요?
평가만 가능해요.
플랫폼만?
본사나 아니면 업주님들 보겠죠. 저희가 봐야 되는데, 그죠?
그쵸. 봐가지고.
아, 근데 그게 좀 애매한 게 라이더를 저희가 고를 수는 없잖아요.
아, 그렇네. 근데 어차피 평판이 낮은 라이더들은 위에서 자르겠네.
네. 치, 네, 치겠죠.
플랫폼 본사가 됐든 사장님이 됐든.
네, 일을 덜 주겠죠.
네.
근데 뭐든 간에 저희 나라도 이번에 배달의 민족이 이슈라는 게 지금 거의 독과점하고다시피 하잖아요. 어떤 산업이든 간에 독과점 하면은 문제가 발생하거든요.
아, 그럼요.
네.
그럼요. 맞습니다.
심지어 그 어마어마하고 큰 삼성도 국가 발전에 이바지하기 때문에 욕은 안 먹지만 독과점한 게 많잖아요.
그쵸.
네. 근데 이거는 국가 발전에 너무 큰 이바지를 하고 그로 인한 고용시장 화, 시장 활성화 같은 것도 같이 해주니까 좋은 부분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말을 안 하는 거지. 또 우리나라 사람들 이거만, 이거 고쳤으면 좋겠어요. 남 잘 되는 꼴을 못 봐요.
음, 네네네.
내가 똥통에 있고 이 사람이 뭐 꼬통에 있어. 그럼 내가 꼬통으로 올라가면 되잖아요. 이 사람을 또 똥통으로 내리려 그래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또 특히나 사업하면서 이런저런 분들 많이 만났는데 그런 분들 많더라고요.
맞습니다.
아무튼 gigeconomy 한 줄 정리 한번 해볼까요?
한 줄 정리라 하면은 뭐 저는 이런 플랫폼 좋다.
네.
그 전에 정책적 제도가 먼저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저의 한 줄, 네, 저의 한 줄 평은 gig economy의 서비스화가 됐으면 좋겠어요.
대표님은?
사람들이 gig economy를 꼭 뭐 배달이나 다른 걸로 생각하지 않고 이건 서비스업이다 라고 인식이 있으면은 뭐 그거에 맞는 적당한 정책이나 법안도 마련되겠죠.
아, 네네.
네.
그쵸, 그쵸. 품질도 좋아질 거고.
그쵸, 그쵸.
네.
뭐 서비스한 마인드 참 쉬우면서 어려워요. 그죠? 네.
아, 그럼요.
아무튼 이거 두 줄 평이었습니다. <laughs> 네.
네.